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뜻하늘교회 아침 예배.
구월 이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듣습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간음과 살인의 죄가 드러나고 책망받았던 다윗이 감당해야 했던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본문을 읽을 때 많이 힘듭니다. 이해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저는 특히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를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부분이 참 어렵게 다가옵니다. 그 아이의 죽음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이의 잘못은 아니었는데 왜 그 아이가 마치 부모의 죄값을 받은 것처럼 보일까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답을 우리는 얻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뿐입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아픈 아이를 위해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신하들이 볼 때 다윗 왕의 안위가 걱정이 될 만큼 다윗은 깊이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다윗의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데려가셨습니다. 그러자 이 모든 일들을 지켜보았던 신하들에게 큰 걱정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왕이 더 큰 슬픔에 빠져 절망하고 낙심할 것에 대한 우려였고 염려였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조금 다르게 흘러갑니다. 신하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다윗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슬퍼하고 낙심한 채 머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다윗 왕은 자리를 떨쳐 일어났고 또 음식을 차려 먹었습니다. 이렇게 행하는 다윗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신하들은 참지 못하고 그 이유를 물어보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매우 중요한 사실 하나를 들려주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명확한 앎과 또 그것에 대한 인정이었습니다.
아이가 아직 살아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그를 살려주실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간구했고 또 하나님에게 매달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죽은 이후에는 다윗은 자신의 능력으로는 자신이 무엇을 한다 한들 그 아이를 다시 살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고 또 인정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과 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생명을 주고 살리는 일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았던 다윗은 하나님의 일을 자신이 하려 하지 않았던 겁니다. 대신 그는 사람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것이 금식이었으며 또 간구였습니다. 이 같은 다윗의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도 큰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는 자주 하나님이 하실 일과 내가 할 일을 혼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내가 하겠다라고 말하며 고집을 피우는 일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기도 합니다. 더하여 그러면서 정작 내가 해야 할 일을 등한시합니다. 이런 우리를 향해 본문은 하나님이 하실 일과 내가 할 일을 분별하는 것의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살아가며 우리가 겪는 많은 일들 속에도 하나님과 내가 할 일이 구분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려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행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을 혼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려고 할 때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를 잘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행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한 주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